주민들이 매일 모여서 해안가에 떠밀려온 쓰레기를 청소하고 해양생물인 잘피를 보호하기 위해 노력하는 선촌마을. 통영에서도 깨끗한 마을로 손꼽히는 이곳 어민들이 불과 오 년 전만 해도 바다에 쓰레기를 버려왔다고 하면 믿어지시나요? 선촌마을은 약 육십 가구가 살고 있는 평범한 마을입니다. 통영의 여느 마을과 마찬가지로 바다가 있고 이 바다를 통해 생계를 꾸려가는 어민들이 있죠. 그런데 여기에는 다른 마을에서는 볼 수 없는 조금 특별한 분들이 있는데요. 바로 매일매일 마을을 청소하는 이분들이십니다.
잠깐만, 잠깐만.
주민들이 치우고 있는 건 통영 바다 곳곳에서 밀려오는 쓰레기. 양식장에서 쓰던 스티로폼 부표가 바닷물에 부서져서 쌓이기도 하지만 어민들이 일하는 과정에서 버린 것도 상당합니다. 멍게와 양파, 심지어 엔진오일통도 보이네요.
이거 끈을 양, 양어장에서 이거 잘라가지고 버렸어. 그래서 이게 장, 장기 이렇게 떠물려 오는 거예요. 음.
이는 양식 어업하는 사람들이 하는 게거든요.
또 작업하다 보면은 똥가리 내가지고 그냥 버려.
코팅사 줄이라고 양식장 굴다는 게 있죠. 그게입니다, 이게.
신발도 오고 장갑도 오고 피트병도 굉장히 많고 아. 스티로폼도 많지만 피트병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보면 버리는 사람 따로 있고 치우는 사람 따로인 것 같지만 사실 선촌마을 주민들도 불과 몇 년 전까지 바다에 쓰레기를 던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천십팔 년부터 주민들과 통영 거제 환경운동연합이 함께 해양 쓰레기 정화 사업을 시작하면서 많은 것이 달라졌죠.
정화 활동 안 할 때는 네. 뭐 걸려 올라오면 그냥 바다 그냥 던지지. 우리도 업을 했지만은 전에는 몰랐으니까. 몰랐지. 막 이 정화 활동이도 모르고 그냥 그냥 막, 막 버리고 그랬거든. 그랬는데 지금은 그래 안 해요. 지금 다 좋아가지고 분리해가지고.
안 버려요.
아, 버려, 버리면 안 돼요.
안 버립니다.
음. 우리 정화 활동을 하고부터는 마을 주민들 다 달라졌어요. 옛날에는 그러 그냥 뭐 있어도 지나가고 뭐 이랬지만 요즘에는 하다 보면은 죽고 저 올릴 수도 있고 막 이 동민들이 전부 다 그렇게
예, 정신적으로 틀려졌어요.
예.
뭐 사탕 껍데기 하나라도 그냥 버린다, 버리면 안 된다는 걸로 딱 정신적으로 박해가지고 딱 주워 다 쓰레기통 갖다 넣고 음. 그렇게 해요.
음.
물론 이런 변화가 하루아침에 일어난 건 아닙니다. 처음엔 통영의 고등학생들이 먼저 쓰레기를 줍기 시작했는데 계속 학생들만 참여할 뿐 주민들은 지켜보기만 했거든요.
뭘 기대를 하고 학생 한 명으로 시작을 했냐면 지역 주민들이 바뀔 거다. 정화활동을 하고 하면 바뀔 거다. 그래서 자기들이 버리지 않을 거다. 나온 해안변 쓰레기를 주울 거다. 이렇게 기대를 하고 했거든요. 아이러니하게도 주민들이 한 번도 동참을 하지 않는 거예요. 어, 잘한다. 착하다. 아, 예쁘다. 너희들이 해주니까 깨끗해진다. 좋다. 이 말씀은 무지하셨는데 정작 본인들이 하지 않는 거예요. 버리는 것도 여전히 버리고 여전히 소각을 하고 여전히 자기 앞바다에서, 그러니까 해산물을 잡아먹고 사는 사람들이 앞에 버려진 쓰레기에는 관심이 없는 거예요. 참 이상하다. 아이들이 이쯤 하면 사람들이 바뀔 것 같은데 왜 이럴까? 주민도 안 바뀌고 어민도 안 바뀌고 행정도 안 바뀌고 다 안 바뀌었어요. 딱 한 부류만 바뀌었어요. 누구냐면 쓰레기 정화활동에 참여했던 학생들이에요. 그 학생들만 바뀌었어요. 그래서 궁금증이 생겼어요. 쓰레기 정화활동에 참여를 하면 팔십 먹은 노인도 바뀔까?
이렇게 선촌마을의 실험이 시작됐습니다. 마을 주민들에게 소정의 보상을 주는 대신 직접 해양 쓰레기를 치우도록 한 거죠. 처음엔 주민 일부만 참여했지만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동참하게 됐어요. 그리고 해양 쓰레기의 심각성을 직접 본 주민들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수십 년간 바다에 쓰레기를 버렸던 분들이 말이죠.
저희 동네에 이렇게 해보니까 바다에 나가서 이제 고기 잡는 분들이 바뀌더라고요. 그러니까 고기 잡고 이렇게 예, 갖고 오시는 분들이 장갑 끼던 장갑 그냥 쉽게 이렇게 딱 벗어서 그냥 생각 없이 던지던 그런 것들이 밀려오는 쓰레기를 본인들이 줍다 보니까 아, 이러면 안 되겠다. 그러면서 이제 해양 쓰레기 봉투가 또 따로 있어요. 그 봉투를 달라고 해서 거기 갖고 가셔갖고 거기다 담아갖고 오시고, 또 이렇게 작업하다 보면 쓰레기 걸리거든요. 쓰레기가 막 밀려서 그물망에 있고 이러거든요. 그냥 그걸 또 주워갖고 오시더라고요.
이분들의 변화가 중요한 이유는 우리나라 해양 쓰레기의 약 육십 퍼센트가 어업 쓰레기라는 불편한 진실 때문입니다. 물론 어업을 하다가 어구가 망가져서 유실되는 경우가 많지만 어민들이 직접 쓰레기를 버려왔다는 것도 무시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지난 십 년간 우리나라에서 수거된 해양 쓰레기는 약 백만 톤, 승용차 한 대 무게가 대략 일 톤 정도니까 차 백만 대보다도 많은 쓰레기가 우리 바다와 해안에 버려졌다는 건데요. 이렇게 어마어마한 양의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선 오랫동안 굳어져 온 어촌의 관습이 바뀌어야 하는 거죠. 다행히 이제 어민들도 바다가 오염되면 돌이킬 수 없다는 걸 알게 되고 또 해양 오염으로 이전만큼 조업이 잘 되지 않는 걸 체감하면서 어업 중 발생한 쓰레기는 되가져오려고 노력하기 시작했는데요. 하지만 아직까진 제도적 허점이 많아서 어민들이 직접 쓰레기를 처리하기엔 다소 불편한 점도 있습니다. 해양 쓰레기는 바닷물 때문에 염분이 많아서 일반 쓰레기와 같이 종량제 봉투에 버리면 안 되고 사업장 쓰레기로 신고해서 배출해야 되는데 개별 어민이 그 비용과 수고를 감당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저 해양 쓰레기는 그 사업장 폐기물로 분류되어 있어가지고 지자체에 있는 소각장이나 뭐 매립장에 반입 자체가 안 됩니다. 그래서 그 이 전량을 민간 폐기물 처리 업체에 위탁해가지고 처리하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사실 뭐 그게 이제 정상적인 방법인데 실질적으로 좀 현실적으로는 그렇지 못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민들이 이제 자체적으로 자부담을 해가서 처리하라 그러면은 처리할 사람이 제가 볼 때는 한 십 퍼센트도 안 될 것 같아요. 해양 쓰레기의 처리 비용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개인적으로 폐기물 처리 시설에 위탁해서 처리하려고 그러면은 톤당 한 단가가 한 사십만 원 가까이 되거든요. 워낙 이제 고비용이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이제 처리를 이제 하기가 좀 힘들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처리를 못 하니까 어떻게 되냐, 불법 투기하게 되고 바닷물에 갖다 버리고 하는 그런 경우가 허다하게 발생되는 거죠.
물론 비용이 높다는 이유로 아무데나 버리면 안 되지만 사실 육지에 해양 쓰레기를 정식으로 모아둘 수 있는 집하장이 생긴 것도 이천이십 년부터 이 년도 채 안 된 일입니다. 그전에는 어민들도 그냥 어촌 한 구석 공터에 모아둘 수밖에 없었다고 하네요. 정식으로 버릴 곳도 담아둘 곳도 마땅치 않은 거죠.
일반 육지에는 쓰레기 봉투가 있는데 해양 쓰레기 봉투도 없어요. 국민들도 누가 뭐 바다를 뭐 깨끗이 안, 해, 안 하고 싶어 안 하겠습니까? 하다 보면 해양 쓰레기가 바다를 들어가거든요. 환경 그 정책 하시는 분들 쓰레기통을 하나씩 만들어줘 가지고 각 항마다 배마다는 줄 수 없다 아닙니까? 각 항마다 쓰레기 봉투로 해양 쓰레기 내가 딱 넣어가지고 바다에서 모인 쓰레기로 봉투로 또 해줘야 그것도 땀마다 항만에다 갖다 놓으면 그 수거에 가까 아닙니까?
어민들이 조업 중에 나오는 쓰레기에 보다 책임감을 가져야 되겠지만 동시에 이분들이 해양 쓰레기를 잘 처리할 수 있게 또 친환경적인 어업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제도와 정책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문제는 제자리 걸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수많은 해양 쓰레기의 시작도 사실은 어업의 플라스틱 사용을 허용한 정부였으니까요.
미세 플라스틱의 가장 온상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스티로폼 부표입니다. 언제부터 사용했냐? 어디에 많이 사용하냐? 제일 많이 하는 곳이 김양식과 굴양식이에요. 굴양식으로 한정지어서 볼 때 제일 처음에는 그 큰 유리구슬 이런 게 있었어요. 이걸 하다가 이게 잘 깨진단 말이죠, 유리가. 그러니까 굴이 이제 밑으로 이제 바닥으로 떨어져서 이제 죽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피해가 많으니까 그때 만들어냈던 게 뭐냐면 스티로폼 부표예요. 요거 중에 저밀도예요, 저밀도. 자주 잘 깨지는. 만들어내서 국가가 쓰라고 허락을 낸 거죠. 이것이 문제가 되니까 그 다음에 고밀도 스티로폼 부표를 쓰라. 아, 국가에서 예산도 지원해 줬다니까요. 그것도 문제가 되니까 이제 스티로폼에다가 껍질을 씌워요. 딱딱한 플라스틱으로. 근데 그것도 깨지, 깨져요. 자외선에 노출되니까 깨져요. 그럼 물이 먹어서 더 안 좋아요. 그러니까 이거 안 되겠다고 또 바꾼 것이 뭐냐면 사출형 플라스틱이에요. 그것도 구멍이 나니까 가라앉고 안 좋아요. 요건 또 해양 쓰레기 때문에 너무 무거워서 치우지도 못해요. 그 석유 제품인 딱딱한 사출형 플라스틱이 친환경이라고 쓰라고 권장하고 있어요. 아이러니 아니에요.
어민을 죄인으로 몰고 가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 수많은 쓰레기 과연 어민들만의 잘못이었을까? 정부의 정책 잘못은 없을까? 한번 고민해보는 시간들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 바다가 죽어가면 인류가 살아가기 정말 힘들어요.
다행히 정부는 이천오십 년까지 해양 플라스틱 발생량을 제로로 줄이겠다고 선언했는데요. 정부와 어업인들의 꾸준한 노력에 우리 소비자들의 감시와 응원을 더한다면 우리 바다도 더 깨끗해지지 않을까요? 주민들의 노력으로 해양 생태계가 복원된 선촌마을처럼요.